네, 이번에는 우리가 맥주병, 흔히 카스 맥주병이라고 하는데 이게 입시에서 자주 나와요. 그래서 단골 메뉴이기 때문에 한번 다뤄볼 건데, 우리가 늘 이야기했던 것처럼 제일 중요한 게 형태 문제가 제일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형태를 잡을 때 중심선을 중심으로 해서, <laughs> 그러니까 중심축이라고 하죠. 가운데 그 병의 중심축을 정확히 잡고 양쪽 모양이 거짓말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되게, 한마디로 양쪽 대칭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맥주병에서 이제 볼 게 여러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병 목이 있고 그 다음에 주둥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맥주가 나오는데 입구가 굉장히 중요해서 스케치 하자마자 바로 입구를 한번 묘사를 살짝 해봤어요. 어차피 지금 이미지를 보고 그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보기 불편하게 지금 이미지를 이쪽 저쪽 붙여가면서 하는 이유는 일단 이 형태를 좀 크게 잡았어요. 그러니까 카메라가 소화를 해내지 못할 정도로 거의 사절지 거의 꽉 차진 않더라도 실질적으로 엄청 크게 잡아서 카메라 각을 제대로 지금 소화를 못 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이제 부분적으로 지금 그리는 부분을 카메라로 잡고 들어가는데 좀 불편하더라고요. 어차피 이제 우리가 그 상표를 무시할 수 없고 또 상표의 각도, 또 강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스케치 겸 해서 해봤고, 지금 휴지로 간단하게 한번 문질러 본 이유는 좀 성질이 좀 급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느낌을 조금 빨리 내보고자 이렇게 휴지로 살짝 문질러 봤어요. 그리고 어차피 이제 광택이 나야 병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어느 어느 위치에 어떤 광택을 넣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고 있는 과정입니다. 광택이라 하는 것은 각자 마음이긴 하지만 그래도 위에 전등이 얼만큼 어떤 방향으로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기 때문에 약간 긴 광택, 그 다음에 점처럼 조그만 광택 여러 가지를 다루어 줘야 되는데, 사실상 제일 사람으로 치면 얼굴이라 할 수 있는 병 주둥이 이 부분이 상당히 이야기거리가 많아요.
물론 다른 부분도 찾아보면 이야기거리가 많지만 병 주둥이에서 보여지는 많은 타원 또는 그 요철에 의한 모양 변화 때문에 하여튼 해야 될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지요. 뿐만 아니라 병목에서 지금 이미지에서 보여지는 저쪽 그 테이블 끝부분 때문에 생긴 그 어두운 지금 막 들어가고 있는 하나의 그 비춰지는 틀이 있죠. 그 부분을 묘사를 하다 보니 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입체감, 그러니까 원기둥에 돌아가는 입체감이 조금 정확하게 안 나타나는 불만이 조금 생기네요. 상표도 일단은 하얀색이 아니기 때문에, 또 상표라 하더라도 돌아가는 느낌이 나야 되기 때문에 원기둥 느낌, 그걸 하다 보니 조금 마음이 편치가 않았나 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지우고 수정하는 과정입니다. 늘 하는 거지만 소묘를 하다 보면 조금 차근차근히 들어가서 차근차근히 끝내면 될 텐데, 일단 조금 성급한 마음에 색깔을 많이 넣어놓고 이제 물론 소묘라 하면 지우개로 지우고 또는 효과를 낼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보니 믿거니 하고 좀 톤을 좀 과하게 얹어보는 습성이 생긴 것 같습니다. 병에서 이제 제일 우리 어깨 부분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튀어나온 부분이 빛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 광택도 많이 생기는데, 거기에 대한 색깔 변화도 좀 신경을 써야 돼요. 약간의 연출, 그러니까 이미지에 있었던 것들만 그대로 적용한다기보다는 나만의 기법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 오늘도 많이 지워내고 있네요. 철저하게 이미지에 입각해서 톤을 놓다 보니 또 입체감 또는 사실감이 좀 덜 나는 느낌이 들어서 또 수정, 수정, 또 다시 수정에 반복이 되고 있네요. 차라리 복잡한 물체면 그냥 그대로 그려도 끝이 나는데, 약간 단순 쪽에 해당하는, 게다가 형태를 크게 잡아 놓으니 이것을 카메라가 정확하게 지금 비추질 못해서 약간 형태가 조금 오류가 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물론 100% 정확하진 않지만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약간 찌그러져 보이지는 않는데, 그런 점들이 조금, 글자를 하나하나 지금 쓰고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착시 현상만, 글자가 이렇게 상표에 있다, 물론 꼼꼼하게 써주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조금 빨리 진행하다 보니 그냥 효과만 낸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완성이 됐을 때는 그래도 사실감, 디테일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글자도 한번 쓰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언제나 말하지만 이 그림자의 존재는 참으로 묘한 거라서 안 하면 서운하고 하다 보면 그림에 부담이 갈 수 있는, 다시 말해서 그림자의 역할은 아주 중요합니다. 빛 방향도 제시할 수 있고 또 느낌도 충분히 다르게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과제이죠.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광택을 없는 걸 있게 해보고 여러 가지 지금 해보다 보니 여러 가지 맞지 않아서 입체감도 안 나고, 그래서 차라리 원기둥의 효과만 더 강하게 내보자. 그래서 이제 실제 이미지보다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빛 방향에 따라서 돌아가는 원기둥의 효과를 좀 더 정확하게 해보자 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수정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 종반에 가까워지면서 이제 끝이 나기 시작을 하는데, 아직도 뭔가가 부족해 보이는지 광택 효과를 어떻게 하면 더 밝은 쪽에서 나게 할까, 이제 그런 고민을 하고 있고, 약간의 이제 연출이 들어가죠. 이제 연필의 터치와 면, 이미지에선 보이지 않지만 이제 그림에서 색다른 연출을 한번 꾀해보고 있습니다. 약간은 그 어깨 쪽에 과하게 지금 색깔이 들어가긴 했지만 조금 더 사물의 입체감이 강하게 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의 연출이 도출이 됐습니다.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